그럼 지금부터 국립대학법인 인천대학교 RISE사업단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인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갖기 위해서 오늘 RISE사업단의 출범식이 너무나 저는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시에서 이 라이즈가 잘 운영이 돼서 의도하는 바대로 좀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산학 협력을 이루고 그를 통해서 지역의 혁신과 산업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인천대학교는 지역과 함께 고민하고 현장에서 실천하며 지속 가능하고 실현 가능한 지역 혁신 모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세리머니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